동해에 부치는 노래. 정훈. 아, 바다여, 내 고고의 소리 울리던 재는 해조가 울었느니 동해 바닷가에 태어나 소년 시절 호수소리 파도소리 젖어 자라고 영겁에 티끌써 부평쳐 흐르던 재도 틈틈이 돌아와 내넉 파도에 씻어 꿈도 신비로운 노래 들려오던 바다. 동해여, 이제 청춘도 순정도 못 고개 넘어 주름진 마음 전화 모질게 스쳐간 자리 고향에 돌아와 먼 해심서 굽이굽이 몰려오는 파도 방울방울 부딪혀 안개 뿜는 해안 후련히 눈물 머금은 마음이여. 하늘 아득히 수평 부푸는 고선 윤선 검은 연기 비끼고 바닷바람 넌지시 불어 바다는 예대로 푸르거늘. 아, 바다여, 인심은 조석변 인생은 조석변 상전이 변하여 벽해도 되거니 할배 아들 손주 대이어 소리하고 그물치던 슬기로운 고장은 그대 해심 바닥에서 하늘 까마득 애수에 떨며 무섭게 해조 울부짖으며 이로우는 용틀림. 모진 파도 위 물줄기 내려 퍼부어 더러운 모조리 가시어내고 슬픈 옛말 말끔히 씻기운 새로운 고장 열리게 하여 백설 성스러이 머리 덮은 태백 봉우리 마주 바라며 동해 홀로 영원의 노래 옳게 하시라. 저 푸른 바다는 나 태어나기 전 몇만 년 살아왔고 나 사라지는 딘들 영겁 변함없는 주문 외며 우주의 나이 해리니 내 영세 숨 끊어져 육신 썩어지면 널슨 소쩍새 되어 파도소리 바람소리 솔소리 어울리는 사이 영산 높은 매 바람 둘러친 고장 시리온 연기 마시며 바다와 더불어 오래 살리. 아, 바다 바다여, 바람 솔가지에 불고 바다 한 소리 주어질 때마다 시시로 우는 소쩍새 되어 동해 그대와 더불어 오래 살리.
네. 네, 정수연 선생님 잘 들었습니다.